자, 이 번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이다. 그러면 여러분 단위원이네. 단위원, 단위원이 되고, 그 다음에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옛날에는 얘 그거로 K, K에서 아 그러면 직선 이런 직선 도형으로 이렇게 풀었어요. 이게 바로 지금 삼각함수를 안 배운 학생은 이렇게 푸는데 우리 삼각함수를 배운 학생은 되게 쉽게 풀어. 무진장이 쉽게. 왜, 원래 이게 뭐냐면 사인이 요게 우리 그림을 딱 그릴게요. 그림 그려주면 여기 단위원이에요. 단위원 일. 그러면 여기 있는 점, 요 점, 요 엑스와이라는 점은 요거 세타, 요거 세타라고 하면, 자, x좌표는 요거잖아요. 요 반지름이 일이니까 빗변이 일이거든. 빗변이 일이니까 x축 요 값은, 요 값은 각을 가라마산의 코사인 세타네. 높이 얘는 사인 세타네. 아, 그래서 얘 x값은 코사인 세타고 y값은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주어진 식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너무나 간단하게 얘는 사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삼 사인 세타네. 보통 사인을 앞쪽으로 갖다 놓죠. 삼 사인 세타 플러스 사 코사인 세타. 안 해도 되지만 여기서. 자, 그렇지만 여기는 자, x축으로 삼 같고 y축으로 사 같다. 그러면 빗변은 얼마냐? 오. 끝. 자, 그래서 요 각은 뭐 특수한 각이 아니네. 그래서 얘는 오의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우리는 앞에 오만 필요하죠. 최대값 오. 그래서 최대값은 오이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끝. 자, 이렇게 삼각함수를 이용하면 최대 최소값을 아주 빨리 구한다는, 도형보다는 훨씬 더 빨리 구하는 거야. 알아야 돼. 시험에 나오지. 당연하지. 도형으로 풀면 시간 오래 걸려. 이거 시험에 단골, 아, 그렇지. 단골인데 저는 별표 안 줬네요. 자, 별표 세 개, 하나, 둘, 셋. 모의고사 전부 너무 단골입니다. 잊지 마세요. 단골이야. 자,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 얘도 푸는데 다 풀어줘야 됩니다. 얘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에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원래는 이렇게 다 푸는 거 아닌데 <laughs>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이렇게 다 풀어버리면 정신이 없어. 애초에 우리는 x제곱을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거죠. 십 엑스의 제곱. 그 다음 엑스와이는 몇 개 나오는가 서로 계산해서 십육 엑스와이가 나오구나 이런 식으로. 얘, 얘 하니까 얘는 팔 와이의 제곱이다. 자, 우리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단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 팔에 맞춰서 여덟 개, 여덟 개 x제곱 플러스 y제곱 하고 나면 남는 게 두 개 x제곱하고 십육 엑스와이가 남죠. 왜? 요거 값은 일이니까.
그러면 얘는 팔이 되네. 팔 플러스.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에 x는 우리 앞에서 구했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십육에 x 코사인 x, 코사인 x, 코사인 x가 아니라 세타라고 바꿔야지. 여기 각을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요거, 어, 요거 우리 어떻게 할까? 요거 보니까, 요 뒤에 거 보니까, 요거 보니까 이배각 공식이네. 아, 그럼 우리 최대 최소값 해야 돼. 최대 최소값 할 거니까 뭐 삼각함수 합성을 생각해야지. 합성, 합성, 합성을 생각하니까 요거 이배각 공식 공식이고 요 놈도 이배각으로 고칠 수 있지. 그지? 얘 뭐냐면 얘는 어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배각 이 세타거든. 그럼 얘도 이배각 고치면 되잖아. 이 코사인 사인 세타에 코사인 세타면 얼마? 얘는 사인 이 세타다. 그러니까 십육이 팔로 바뀌어서, 아, 그러면 얘는 팔 사인 이 세타네. 자, 정리합시다. 정리해주면 얘 앞에 여기도 곱하기 이를 했어. 자, 곱하기 이 해주니까 얘는 팔 플러스 요거, 요거 없어지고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더하기 팔 사인 이 세타. 그러면 요거 일 앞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값이 구 하고 사인을 앞쪽에 씁니다. 팔 사인 이 세타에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서로 일 차식일 때는 어쩔 수 없이 삼각함수 합성을 합니다. 삼각함수 합성은 직각삼각형을 그려라. X축으로 팔, Y축으로 일, 앞에 개수가 일. 그러면 대각선. 대각선은 루트 육십사 플러스 일 하니까 루트 육십오. 끝. 얘 값은 루트 육십오의 사인 이 세타의 어떤 각, 요 각, 알파, 알파. 어떤 각이죠? 우리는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니까 얘 필요 없네. 아, 최대값 끝. 최대값은 구에다가 더하기 루트 육십오. 최소값은 마이너스 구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육십오. 빙고 끝. 자, 여기 문제. 어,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이거 아까 일 번, 이 번 문제 요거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잊지 마세요. 가자.